안녕하세요, Park간호사입니다. 오늘은 세트로타이드 맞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간혹 세트로타이드 맞고 맞은 부위가 간지럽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그건 잘못 맞아서 그런 게 아니고 세트로타이드 약 자체가 맞은 뒤에 간지러움을 유발할 수 있어요. 긁지 않고 지켜보면 대부분 시간이 지난 후 호전이 되고, 혹시나 호전되지 않고 계속해서 간지럽거나 붉어지고 간지러운 부위가 넓어진다면 병원에 방문하시는 게 좋아요. 그럼 오늘도 빠르고 쉽게 맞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냉장고에서 약을 꺼내주시고 손을 깨끗이 씻고 주사 믹스를 시작할게요. 요걸 이렇게 열어서 보시면 안에 주사기 하나, 그리고 바늘 두 개, 가루약이 들어있는 바이알 하나가 들어있어요. 추가로 알코올솜 하나 준비해 주시면 돼요. 먼저 주사기 안에 믹스할 용액이 잘 들어있는지 확인해 주시고 그 앞에 뚜껑을 당겨서 빼주세요. 그리고 바늘 두 개를 확인해 보시면 노란 바늘은 두껍고 좀 길고 회색 바늘은 조금 얇고 짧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여기서 노란색 바늘은 믹스용 바늘이고 회색 바늘은 주사 맞는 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이 용액과 요 바이알에 들어있는 가루약을 믹스하기 위해서는 먼저 주사기에 노란 색깔 바늘을 먼저 끼워 줄 거예요. 요렇게 보시면은 점점점 점선이 있어서 밑에 부분을 돌려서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앞부분에 돌려서 끼워주세요. 그리고 요 바이알을 보시면은 여기 앞에 뚜껑이 덮여져 있을 거예요. 저는 사용했던 거라 지금 뚜껑이 없는 점 조금 양해 부탁드리고요. 뚜껑을 똑 하고 따주시면 여기 안쪽에 고무가 있는데 이 고무를 알코올솜으로 한번 닦아줄 거예요. 여기 유리병 안에 하얗게 가루약이 들어있다고 생각해 주세요. 알코올솜을 이용해서 여기를 한번 소독해 주세요. 그리고 캡을 벗기시면 바늘 굉장히 길죠. 요걸로 절대 맞으시면 안 돼요. 고무 중앙 부위에 바늘을 찔러주세요. 그리고 피스톤을 눌러서 안으로 약을, 용액을 넣어주세요. 그래서 손 위에서 이렇게 떼굴떼굴 굴려주시면 금방 가루약이 녹아서 없어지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막 이렇게 흔들게 되면 여기에 거품이 생길 수 있으니까 가능하면 손 위에서 떼굴떼굴 굴려주세요.
다 녹았다면 바늘이 굉장히 길어서 vial 바닥까지 닿기 때문에 바늘의 경사면이 vial 벽에 닿도록, 바늘의 경사면 보이시죠? 이 경사면이 아래쪽을 향하도록, 그래야 가장 아래에 있는 약까지 다 뽑을 수 있으니까 바늘의 경사면이 아래쪽을 향하도록 두신 상태에서 안에 있는 모든 약을 쭉 다 뽑아주세요. 다 뽑았다면 바늘은 빼주세요. 여기 안에 있는 약이 모두 다 뽑혔어요. 그 후에 뚜껑을 덮어서 요 길다란 바늘은 돌려서 빼주시면 되고요. 여기 있는 회색깔 마찬가지로 밑에 부분 돌려서 빼주시면 뚜껑은 이렇게 빠져요. 요거를 끼워서 끝까지 돌려주시면 돼요. 주사기 안에 보시면 주사약을 뽑는 과정에서 생긴 공기들이 보이실 거예요. 주사기 바늘이 천장을 향하도록 두시면 공기가 위쪽으로 올라갈 거예요. 혹시나 올라가지 않는다면 손가락으로 툭툭 쳐서 공기를 위로 올려주세요. 그리고 공기는 완벽하게 다 제거하지 않아도 괜찮으니 눈에 보이는 만큼만 공기들만 피스톤을 살짝 눌러서 제거해주세요. 그러면 준비 끝! 이제 배주사 맞아볼게요. 요거를 뚜껑을 요렇게 열어서 보시면 요 회색 바늘이 다른 과배란 주사제들에 비해서는 바늘이 좀 길다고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요거 바늘 자체는 그렇게 두꺼운 편은 아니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뱃살이 너무 없으신 분들은 사십오 도 각도로 찔러 맞아도 괜찮고, 그런데 그냥 직각 구십 도 각도로 찔러서 맞으시는 게 제일 편하실 거예요. 자, 이제 배주사를 맞을 건데요. 알코올 스물한 개 더 준비해 주시고 배주사를 맞으시면 돼요. 맞는 부위는 보통 배꼽에서 한 세 손가락 정도 아래 부분 다 가능해요. 매일매일 주사를 맞기 때문에 부위를 이런 식으로 돌아가면서 맞으시면 되고, 주로 배꼽 아래는 조금 멍이 잘 들 수 있기 때문에 피하시는 게 좋아요. 부위를 돌아가면서 맞는 이유는 매일매일 같은 부분에 주사를 맞게 되면 그 부분이 멍울이 지고 아프기 때문에 가능하다면 매일매일 조금씩 조금씩 부위를 돌아가면서 맞으시는 게 좋아요. 먼저 맞을 부위를 결정하신 다음에 알코올솜으로 쓱 닦아주세요. 그리고 왼쪽 손을 이용해서 살을 꽉 잡아주시고 주사 뚜껑을 제거하신 상태에서 직각으로 찔러주시는 거예요. 직각으로 끝까지 쭉 찔러주시고 다 찔렀다면 약물을 끝까지 밀어넣고 그 후에 제거하시고 알코올솜으로 맞은 부위를 꾹 눌러주시면 돼요.
간혹 너무 아파서 맞은 후에 이렇게 문지르시는 분들 계신데 그러면 멍이 들 수 있어요. 그냥 지혈한다는 느낌으로 꾹 눌러주셨다가 피가 안 나오면 빼서 버리시면 돼요.
자, 오늘 세트로타이드 주사를 같이 준비해봤는데 혹시 어려움 없이 잘 진행되셨을까요? 개인적으로 이렇게 믹스를 해서 맞는 약들이 처음 접하게 되면 자가주사하기 제일 힘들게 느껴질 것 같더라고요. 혹시나 주사를 준비하다가 막히는 부분이 있다면 마구마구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발빠르게 답글 드려보도록 노력할게요. 오늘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